오늘 얼마 전에 결혼한 친구네 집에 놀러 가서 가볍게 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이거는 행주예요, 행주. 이미 결혼 선물은 사전에 이미 보냈고 집들이 선물이라서 집들이 선물을 웬만하면 이런 실생활에 사용하기 좋은 것들을 선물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주방에서 쓰는 손 행주고 이거는 엄마가 직접 만드신 수세미예요. 보통은 이렇게 수세미나 행주 이런 거를 선물하면 사용하기도 좋고 좋더라고요. 어쨌든 신혼집은 이런 것까지 마련해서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가지고 갈 거예요. 맛있는 냄새나. 데웠나봐. 뜨끈뜨끈. 크로와상을 그 생지를 눌러서 구운 거다.
맞아, 맞아. 맞아.
이랬지? 그 생지를 누른 거랬더니 생지가 뭐니?
연,
생쥐인 줄 아시.
가져와야겠네.
가져와.
꿀베티와 민트차. 뭐 먹을 거야?
원픽이에요.
<laughs> 꿀베티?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다 해가지고.
나는 근데 꿀베티 난 내 취향은 아니야.
아, 진짜?
어.
나는 이것만 먹었어, 이것만.
호불호 좀 갈려. 난 탱크보이를 별로 안 좋아해.
난 진짜 좋아해.
딱 근데 탱크보이 맛이야.
그리고 내가 이걸 왜 좋아하는지 알았어. 이거 내가 종류별로 다 먹어보고 얘가 너무 제일 맛있길래 아, 얘가 왜 제일 맛있을까?
응.
이러고 봤는데 뒤에 설탕 들어있더라.
아, 진짜? 몰랐어.
설탕 들어있더라. 어쩐지 달달하니.
아.
근데 나는 그
난 꽃향기 좋던데, 이거.
발효 이런 게 너무 싫더라고.
유채 꿀티 괜찮아.
아, 그냥
나는, 아, 맞아. <laughs> 뭐야, 거기 가서 산 거야, 이거?
거봉도 있는데. 아니.
이거 뭐야?
새우 머리튀김.
와, 진짜 머리다. 새우 머리야, 진짜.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맞아.
그냥 고소하다. 사워크림의 그 맛이, 끝맛이 살짝 난다.
Baked
Garlic.
garlic and pepper.
Garlic and pepper. 얘는 진짜 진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얘 좀 더 새우깡 같다.
응.
고급진 새우깡 맛.
근데 물티슈가 필요해. 되게
두 번째 차가 나왔습니다. 벌써 2차예요. 30분 <laughs> 만에.
알고 보니 다들 배고픈 게 아니야. 아, 꽃, 예뻐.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립밤이 투명한 색깔이지?
이게 너무 웃기다. 난 이걸 찍을래. <laughs> 카메라를 찍을래.
배틀 마피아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거 소리 안 들리게 얘를 크게 하는구나.
아, 아.
아.
못 들었으면 어떡해요?
못 들었어요?
카드를 꺾고 전화벨이 울리면
다시 해봐요, 그러면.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전화를 받아.
굉장히 흥미진진한 소리가 나는데?
너무 재밌는데? 아, 근데 진짜 웃겨. 어떻게 1, 2번 둘 다 골랐대?
그러게.
지금부터 배틀 마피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호호!
참가자분들은 토론을 통해 심판할 참가자를 결정하세요.
심판할 참가자를 결정하래.
제한 시간은 10분입니다.
누굴 죽일지 결정하라는 거야.
어, 누굴 죽일지 결정하라는 거야.
안 죽이고 넘어가는 건 안 돼?
안 돼.
와.
그럼 룰렛으로 그냥 죽어야 돼.
맞아, 이걸 돌려야 된대. 아, 이거를 꽂으면 그러면 알려주나 보다.
아.
누굴 죽일지. 나 이건 안 넣어봤어.
토론을 통해.
그런가 봐요.
와, 벌칙도 있어? 와우.
아, 이거 진짜 사람 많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사람이 많으면 마피아 수도 많아져.
돼지 죽여!
왠지 뭔가 의심스러워.
<laughs> 자기 뭔지 못 들었대. 일단 죽여.
맞아.
의심스러워. 왜 못 들어?
나도 그 생각.
귀가 없냐고. <laughs> 돼지 죽여. 결정했어.
아니, 뭐, 돼지, 돼지, 돼지만 왜 진짜
꿀꿀. 못 들었어. 죽여.
그래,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되는지.
자, 죽여요. 너.
어떻게 그냥 넣는 거예요?
된 거야?
그런가 봐요. 어, 맞아.
아, 그럼 이거 해보고 넣자.
아, 그래.
그래.
궁금하니까.
한번 써보자.
룰렛 카드. 시작 버튼을 눌러 룰렛을 돌려주세요.
누구일 것인가?
와, 랜덤이네.
아, 이거 1, 2, 3. 진짜 랜덤이야.
3번! 2번이야!
그럼 이제 전화 받아야 돼?
몰라. 아니?
죽었습니다.
선량한 시민이 희생되었습니다. 이번 게임은 마피아의 승리입니다.
마피아의 승리. <laughs> 내가 돼지가 마피아인가 보다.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 돼지가 마피아였어.
와, 근데 좋다.
어?
보고만 있자니 답답하네.
이런 말을 한다고?
한 게임 더 하시죠.
<laughs>
확인하세요.
어머, 대박 맛있겠잖아. 빨리 먹어요.
와, 이거 재밌다.
와, 대박. 이게 랩이야?
그런 것 같아요.
랩. 안엔 안 보이는 랩. 샌드위치, 아보카도 샌드위치.
뭐야?
이게 포케고 이게 샐러드구나. 근데 포케가 넘쳤네.
근데 이게 뚜껑이 고정이 안 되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네. 아니, 그냥 먹어 지금. 이렇게.
소스가 없는데?
그냥 먹어. 냠. 맛있어요?
괜찮아요. 야, 새우가 양념.
다 부을까요? 반만 부을까요?
알아서 해주세요.
이것도 반만.
소스가 있어야겠네.
음이야.
영상.
짠.
그거 마지막 주면 진짜 슬픈 거 알죠? 빨리 커가지고 안 보이잖아.
맞아, 맞아. 귀여운 밥그릇과 함께합니다. 신혼집. 누가 봐도 신혼집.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넘칠 것 같은데?
좋아요. 그래서 뭔가 조금 떠먹고 비벼야 될 것 같아.
진짜?
많이 줘서 좋은데 먹기.
이것도 먹기가 쉽지 않네요.
새우 싱싱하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 이거 괜찮다. 샐러리야?
응.
저장해놔야지.
응.
와, 가을이야, 가을.
음.
진짜 늦게 물들었어.
근데 상추야.
상추? 잡초를 상추라고 하다니.
상추 아니야?
색깔 예쁘다. 뭔가 완전히 안 물들고 초록색이랑 노란색 섞여서 더 예쁜 것 같아. 그래도 막상 노란색으로 다 바뀌면 또 그게 더 예쁘다고 하려나?
음.
우리 이제 이 출근길 얼마 안 남았어.
그러네.
화수, 목 3번 남았다, 3번. 그럼 이제 출근길이 바뀌네.
뼈가 있다. 뼈가 있다. 아, 훌륭해. 어디 한번 고추랑 한번 싸먹.
집에 와서 이사하면 이제 시끄럽고 어쨌든 불편을 드리게 되니까 옆집이랑 아랫집, 뭐 이사할 곳 이제 옆에 위에 아랫집 이렇게 해가지고 편지랑 같이 직접 만든 수세미랑 견과류 이렇게 같이 포장해서 문 앞에 걸어두려고요.
이제 거의 다 되긴 했는데 이렇게 물이 좀 남아서 조금 더 해줄 거고, 아까 양념에다가 참기름이랑 깨 좀 넣었어요. 저 깨 엄청 좋아해서 많이 넣는데 이렇게까지 깨 많이 안 넣어도 되고요. 오징어는 이렇게 토막토막 냈거든요. 내일 도시락통에 밥 놓고 얘랑 얘 섞어서 얹어서 오징어 무조림 덮밥 해가지고 도시락 싸줄 거예요. 이거는 다이어트 도시락도 돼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먹어도 괜찮거든요. 이거 지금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넣었는데 저도 먹으려고 그렇게 넣은 거라서 혹시 다이어트 도시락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거 드셔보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여기서 자고 이제 나머지는 내일 아침에 싸줄 겁니다. 얘는 냉장 보관할 거고 얘는 내일 한 번 더 끓여줄 거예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이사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이사하기 전에 관리 아저씨 만나서 이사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당일날 생각해야 될 부분들, 사다리차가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얘기한 다음에 어제 만들었던 선물까지 걸고 오려고요. 최대한 할 수 있는 부분들 잘 마무리하고 이사하려고 합니다. 안 계시네요? 어디로 가 계실까? 어떡하지? 저기가 아니고 다른 데였어. 여기도 안 계시네. 다들 식사하러 가셨는지 안 계셔가지고 결국 못했어요. 부동산 전화도 해봤는데 1층 현관 비밀번호도 모르겠다고 하시고 지금 외부라고 하셔가지고 결국 안 될 것 같고 점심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일단 다시 사무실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선물은 이사하는 날 그냥 잘 부탁드린다고 드려야 될 것 같고 관리사무소랑은 부동산 분 통해서 연락처 받기로 해서 전화로 얘기하기로 했고 선물들은 쪽지 내용 좀 다시 바꿔가지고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타이밍이 안 맞네요. 미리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를 해놓을 걸 그랬다 싶기도 하고 어쩔 수 없지만 다시 돌아가고 오늘 해야 될 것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퇴근길도 며칠 안 남았네요. 내일 하루 남았어요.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모든 게 다 소중한 느낌? 오늘 집에 가서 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가는 길에 쓰레기 봉지 사가지고 와서 집에 가서 쓰레기들 좀 정리하고 집 건물이랑 앞에 건물이랑 해서 안내용지 붙이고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75리터 일반 쓰레기 봉투 좀 주세요.
몇 장
75리터 4개요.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건물 안에는 붙였고 이제 앞에 있는 건물에도 붙여야 돼요. 이렇게 다 붙였어요. 여기도 잘 붙었고 안에도. 가져가면 안 될 것들은 여기 파란 봉투에 넣어둘 거고 차에 미리 실어놓을 거는 문 밖에 지금 내놓고 있거든요. 아직 조금 더 정리할 게 있어서 하려고요. 필요한 걸레들 미리 모아놓고 필요한 쓰레기 봉투 4장에 혹시 모를 테이프까지 당일날 필요할 만한 거는 여기다 놔뒀어요. 일단은 조금 더 담아볼게요. 지금 이렇게 신발장에다가 미리 차에 실어놓을 것들을 담아놓고 있어요. 남은 거는 짝꿍이 집에 와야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지금 집에서의 마지막 출근 날짜예요. 내일은 이제 이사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출근길이고, 이제 내일 이사하고 나면은 다음 주부터 출근할 때는 새로운 길로 출근을 하게 됩니다. 아쉬운 마음에 좀 일찍 나와서 산책도 하고 마지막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그거 같은데?
어, 여기 와봐라.
이게
내가 얘를 못 알아봤네. 우리가 몇 시에 시작이지? 도착해가?
이 인플루언서들.
아, 아닌데. 어떻게 해야 맛있고 예쁘게 잘 찍힐까?
입에 넣으면 맛있고 예뻐요.
아.
눈에 담으면 돼. 눈에.
오.
눈으로 보는 언플루언서란.
와, 얘는 되게 윤기 나는데 얘는 되게 생기가 없.
얘 진짜 반짝반짝하네.
그러니까.
진짜 약간 윤활제 바른 것 같아. 윤활제.
와.
살벌하게 찍어봐요. 좀 더 살벌하게요?
약간 막 칼 들었다 약간 이런 느낌.
내일 오시면 드실 간식 여기다 세팅해놨고 버릴 쓰레기들도 잘 모아놨어요. 차에 아직 실을 게 더 있어서 더 실어야 되고, 오늘 지금 빨래 돌려서 건조기 돌려놓고 내일 아침에 이제 빨래한 것들만 비닐에 또 담아서 따로 가져가려고요. 얼추 이제 이사 정리는 다 끝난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일할 복장이지만 빨래 다 된 옷으로 오늘 입고 자고 내일 아침에 바로 이대로 일할 거예요. 내일 이사인데 잘할 수 있겠죠?